중삼 다시 일 쎈 이백육십칠 번 설명할게. 자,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A, B가 양수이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 정리하고 할게. 자, 그러면 이런 얘기야. 제곱이라는 성질을 이용해서 무슨 얘기냐? A라고 하는 것은 루트 A 곱하기 루트 A로 적을 수가 있는 건 이해돼? 어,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루트 A 전체의 제곱을 하면 루트랑 제곱이 사라지는 거 알고 있지? 그러니까 이 제곱이 두 번 곱했다 하는 거 이해돼? 해서 이 성질, 제곱근의 성질을 이용할 거야. 되지? 그러면 이 식에서 A 대신 루트 A, A, 루트 A, 루트 B, 구 비가 되고, 자, 그러면 뭐 할 수 있냐면 이렇게 약분할 수 있지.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쉬울 거야. 유리화보다는, 책에 있는 것보다는, 맞지? 자, 똑같은 이유로 B도 루트 B, 루트 B에 두 번을 곱할 수가 있고 양수니까 양수여서 가능한 거지. 루트 B분의 이렇게 분리할 수 있지. 각각을. 그래서 이것 또한 의학 약분할 수 있지. 자, 그러면 어, 자, 숫자 구, 루트 구 곱하기 루트 에이비 되고, 어, 숫자 사 에다가 비에이니까 루트 에이비라고 할 수가 있지. 그러면 어, 루트 구는 제곱수니까 삼이고 루트 사는 제곱수니까 뭐라고? 이라고 할 수 있는 걸 알고 있지. 그래서 얘는 삼이고 얘는 이가 돼. 그러면 삼 더하기 이가 있고 가로에서 루트 에이비가 되고, 어, 에이비. 자, 이제 제곱수에 대해서 루트 이십오 맞지? 그러니까 오인 거 알고 있지? 요거 대입을 하면 돼. 그래서 얘가 이, 삼 다음 오고 이게 오니까 곱하기 오. 그래서 오, 오, 이십오가 되겠지. 오케이?